업그레이드, 아빠 어디 있어?
여기 있어. 응.
아빠 여기에서 업그레이드를 합니다.
뭘 누르는 게 좋아요? 업그레이드 중에?
아, 클론 체력이랑
예.
클론 공격력을 올리는 게 좋아요.
근데 아직 돈이 없어서 못 올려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그러면은 더 모았다 해요.
예. 아, 그럼 우리 저기 일로 가봐요. 그럼 어디로 갔어요? 먼저 가버린 거예요? 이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? 뭐뭐 골라야 되는지 알려줘야지.
아, 기다려봐.
응?
기다려봐, 기다려봐.
구독자들은 신경 안 쓰고 자기 세지는 것만 이렇게 신경 쓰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거 하고 뒤로 가면은 힘들잖아.
그건 그렇죠. 다음엔 좀 기다려줘요. 먼저 가지 말고.
응.
응. 나다다다다다. 돈을 얼마 못 모았는데 말이야. 25가 안 돼. 흥.
알려줄게요.
기다려. 응, 왔어. 응.
여기에서
응. 돈이 안 돼. 요거 같이 깨줘.
일단 제일 먼저 클론 체력을 올려야 돼요.
응. 알았어요. 돈이 되면 올릴게요.
클론 체력이 더 싸서요.
응. 이제 요거 깨는 거 알려줘요. 일로 가야 돼. 어떻게 해야 해?
아, 이 숫자 중에 더 많은 숫자에서 초록색으로 가요.
아.
그리고 빨간색은 빼지는 거니까 채워해야 돼요.
응. 네. 아, 그 녹색만 가면 되는 거네요?
작아졌어요. 네.
음,
그럼 14로 가야 되는데? 잘 모르겠어요?
이제 요령을 알았어요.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업그레이드도 더 할 수 있어요. 업그레이드.
아, 그래요?
혼내줘야죠. 야야야, 야야야야야야, 야, 야.
야.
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 못 깼어요.
왜요?
아무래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클론 체력부터 하라고요?
네.
했어요. 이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야지 더 싸요. 저도 클론 체력 더 올렸어요.
친구 초대도 완료했어요. 이제 이번엔 깰 수 있을 거예요.
저도 완료했어요.
플러스 10. 아하, 이번에 100% 깰 수 있어요. 둥둥둥둥. 녹색만 고를 거예요. 녹색만. 영차, 영차.
아빠 땡만
근데 왜 난 친구들이 없을까? 이번에도 못 깨는 게 아닐까? 어떡하지? 걱정이 되네. 아니, 못 깰 것 같아요. 어떡해요? 안 돼요. 깨야 돼요. 깼어요. 업그레이드 했더니 강해졌어요.
그래요?
도움이 된 것 같아요. 고마워요. 다들 만세를 부르고 있어요. 부하들이. 어두워졌어요. 밤이에요. 어떡하면 좋아요. 응?
그래요?
응. 저는 밤은 무서운데 말이에요. 응.
전 지금 밤 아닌데요.
아, 저보다 많이 깨서 그런가 봐요. 저는 아직 밤이에요. 응. 근데 부하들이 왜 안 보일까요? 이제 클론 속도를 감당할 수 있대요. 야, 야, 혼나봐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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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전 미리 들었는데요.
그래요? 이제 공격을 눌러야 업그레이드 클론 공격을 한번 할 거예요. 됐어요. 엄청 세진 것 같아요. 제가 먼저 갈 거예요. 쫑쫑 쫑쫑쫑쫑. 저보다 잘하고 있는 거 맞아요?
네.
저도 엄청 잘하고 있는데요. 연두색만 가고 45명에서 곱하기 1.5가 더 많은 것도 알고 있어요.
저도 알고 있어요.
수학 공부가 저절로 되겠어요.
맞아요. 전 똑똑합니다.
야, 또 혼내줘야지. 야야, 너 혼나라. 야야.
이번엔 9, 이번엔 14, 이번엔 3, 이번엔 12, 이번엔 7, 이번엔 9, 이번엔 6.
야야야. 야야야야. 금덩이가 많이 나왔어요. 또 깨봐요. 양.
예, 이겼어요.
엄청 잘하고 있네. 곱하기 1.4. 곱하기 2. 곱하기 1.7.
큰 공격력을 올릴까요? 클론 체력을 올릴까요?
아까 공격력 올린다 그랬잖아요.
아, 이번엔 공격이죠.
응. 응. 돈이 없으니까 차근차근 올려야죠. 또 혼내줘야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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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부하들아 힘내라. 야, 야, 야. 제 부하들이 열심히 싸워서 이겼어요. <laughs> 또 가야지.
아, 그래요?
응. 이러다 부하들이 엄청 늘겠어요.
근데 인사를 못했네요. 안녕하세요.
응.
인사를 못하다니.
이 게임 설명도 해줘야죠.
다음에 인사해줄게요.
어떻게 하는지.
이 게임은 숫자를 아시는 분들이 잘할 거고, 이 게임은
산수 잘해야 되나요? 산수?
산수, 네, 당연하죠. 산수를 여기 곱하기 표시 있는 것도 알아야 돼요.
아, 곱하기도 알아야 돼요?
못하는 분들은 다른 게임 해야. 아, 아직도 밤이네. 저 밤 됐어요.
저는 아직 여기 밤은 아닌 것 같아요. 하지만 많은 돈을 벌었어요. 부하들도 많고 말이에요. 업그레이드를 아직 못해요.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골라야 돼요? 문이 두 개 있는데?
뭐라고요?
문이 두 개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어떤 걸 골라야 돼요?
그게 무슨 말인가요?
연두색 문, 빨간색 문이 있잖아요. 어떤 걸 골라야 돼요?
연두색이요.
아, 연두색이요. 연두색은 다 더하기 곱하기더라고요.
맞아요. 더하기가 있.
그렇군요. 영차. 혼내줄 거예요. 야야야얍얍얍. 야얍. 얍. 됐어요. 또 이겼어요. 저도 밤이 됐어요.
여기 또 이겼네.
요거 요 앞에 유진이가 가는 게 보여요. 이거 유진이 같아요. 유진이. 제가 뒷공문을 쫓아가고 있어요.
맞아요.
아, 제가 먼저 앞뒤로 가보도록 할게요. 영차, 영차.
우와, 나 지금 사막이에요.
연두색이. 아, 저는 사막 아니고 우주예요.
아, 내가 더 조금, 네, 내가 한 번 더 깼네.
똑같이. 똑같이 연두색이 있으면 뭐 골라야 돼요?
아, 더 숫자가 많은 거예요.
아, 빨간색일 때는요?
숫자가 더 적은 거.
아, 그렇군요. 고마워요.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저 유진이 앞에 있는.
뒤에서 내 병사도 싸우고.
붕붕, 붕붕붕붕, 붕붕.
이걸 먹어야겠다.
저도 똑같이 깨고 싶은데 한 번만 좀 쉬어주면 안 돼요? 여유를 가지고 말이에요.
그래요?
기다려. 제가 금방 따라잡을 거예요.
저를 무서워하지 말라고요. 얕보지 말라고요. 저도 엄청 잘한다고요.
저 뒤에서 파란 거 나오는 거 보세요.
기다려요. 아우, 너무 길어요, 이거. 아우. 혼내줘야지. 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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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.
남극이다.
아우, 남극까지 가고 좋겠다. 쫓겠는데. 영차. 한 번 더 가야 되네.
8, 7, 6,
7. 곱하기 1.3.
4,
곱하기 1.8. 아유, 안 돼, 안 돼.
5, 5, 6, 2, 왜요?
또 못 깨겠다. 부하들이 없어요. 저 혼자예요. 어떻게 깨요, 이거를. 저도 많은 부하들이 필요한데 말이에요.
왜요?
이러다 죽겠어요. 못 깨고. 영차. 영차. 혼내줘라. 야야야야야야. 빨리 내 부하들아 때려라. 오케이, 오케이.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해줘야지. 클론 체력으로. 됐다. 이거 딱
내 뒤에서 하트가 나오는 것 좀 봐요.
하트가 왜 나와요?
저거 사서요.
얼만데요?
저거는 얼마 안 내고 그냥 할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안 되는 것도 있고 되는 것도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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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깼다. 또 깼어. 내 부하들이 혼쭐을 내줄 거야. 내 부하 중에
내 부하를 해줘야 돼.
유진이도 있다고.
내 부하 중에 아빠도 있다고.
이제 그만할까요?
벌써요?
부하들이 없어요.
왜요?
부하들 다 죽었어요.
그럼 다른 게임 해요?
알았어요.